500조가 넘는 인텔을 시작합니다. 소속 팀 컬러는 골 결정력과 중거리 슛이 올라가면서 중거리가 시원하죠. 에토와 마테우스 둘다 양발정원에다가 스피드 빠르지, 중거리 대지 슈파워 좋고, 마테우스 패스 잘 뿌리고, 둘다 커브가 나와서 가마착이 되고, 마테우스 헤더 빼고 수비력 잘 나오죠. 에토 157조, 마테우스 67조, 윙어는 산체스와 바조, 역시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 플레이 됩니다. 패스 능력치도 좋고, 크로스, 긴 패스, 프리킥, 커브도 다잘 나오는 바조. 산체스도 커브 잘 나온다. 둘다 가마차기 많이 때려볼게요. 헤더 몸싸 움안될 거고, 스태미너 문제 없고, 산체스 24조, 바조 68조. 중원의 마이콘과 원볼의 캄비아소둘다 스피드 나오고, 역시 중거리가 다 됩니다. 공격수들이랑 미드필더 다 중거리 돼요. 패스 능력치 좋고, 커브도 나와서 가마차기 되고, 수비력을 보시면, 얘네들도 헤더. 헤더 빼고는 수비 좋아요. 마이콘 70조, 캄비아소 66조, 센터백은 루시우와 파바르 역시 스피드 잘 나오고 둘다 중거리가 될것 같은데요. 중거리 기회 있으면 한번 차볼게요. 커브도 나와서 파바르는 가마차기 되겠다. 수비력을 보시면 부족한 게 없다. 루시우 54조, 파바르 26조, 풀백은 아우구스투와 하킴이 역시 스피드 빠르고 아우구스투는 중거리 됩니다. 딸팩, 크로스커브 모두 좋은 건 아우구스투, 수비력도 아우구스투 쪽이 좋네요. 아우구스트 1조 5천억 하킴이 5조 골키퍼는 급여 22짜리 디그레고리오를 사용하셔서 능력치 상당히 좋고 키가 187에다가 가격은 8600억 그래도 키가 작으니까 키퍼 컨트롤은 해볼게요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4123후은 가짜 중앙위치 윙어들은 측면 위치 풀백들은 후방 덱입니다 가운데만 잡아줍니다. 못 들어오게. Or this ever but you long. Down in different cities, and our virtual connection falls apart. Yes, it's been too many years since California. I wish I could get there. I don't know. 500조가 넘는 인텔을 사용했는데, 지금 메타에 에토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에토 침투 진짜 잘하고, 양발로 득점하는 게 상당히 좋았고, 중거리 되고, 빡스한 마무리 훌륭했고, 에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 윙어, 산체스랑 바줘도 돌파력 충분히 나오고, 마이콘하고 캄비아소는 드립을 치지 말고, 수비하고 중거리만 때리세요. 마테우스는 뭐 공격, 수비 다 잘했고, 수비 라인도 크게 문제 없었고, 디 그레고리오 급여 준 만큼 잘 막아줬습니다.